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7월 17일 19시에 시작하는 전남 드래곤즈와 충남 아산의 경기입니다. 우선 전남 드래곤즈는 직전 라운드 부산 전서 1대0 승리를 따내며 2위로 올라섰습니다. 최근 리그 4경기서 2승 2무로 나름 준수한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1위 안양과 승점 2점 차에 불과합니다. 이번 라운드 경기 결과에 따라 선두 탈환이 가능합니다. 보다 높은 동기부여를 갖고 경기에 나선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수비 저항이 상당합니다. 현재 12실점으로 리그 최소 실점 팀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집중한 결과입니다. 장순혁과 최호정 등이 버티고 있는 센터백 라인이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상대 공세를 틀어막고 풀백 조합 역시 기민한 수비 가담으로 힘을 보탭니다. 후술하겠지만 상대 공격력이 그리 강하지 않습니다. 클린시트 달성을 노려볼 만합니다. 다득점 성과가 나지 않는다는 한계가 있지만 전남은 아산만 만나면 강했습니다. 지난 5번의 맞대결서 3승 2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서도 1대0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종호가 직전 경기서 결승골을 넣으며 부활을 알렸고 발로텔리 또한 언제든지 전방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무득점에 그칠 확률은 떨어집니다. 이어서 충남 아산은 직전 라운드서 부천을 잡고 리그 6경기 무승 부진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상대가 리그 꼴찌였다는 점, 경기력 자체는 졸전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큰 의미를 두기 힘듭니다. 보다 전력이 강한 전남을 상대로 선전 가능성은 떨어집니다. 우선 득점 성과가 생각만큼 쉽게 나지 않습니다. 마테우스가 징계 복귀 후 빠르게 득점포를 터뜨렸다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여전히 파괴력은 낮습니다. 동료들과 조합적인 측면서도 잡음을 냅니다. 대체 자원인 김찬과 알렉산드로 역시 부진합니다. 지난 4번의 맞대결서 전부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상대 강한 중원 압박으로 인해 측면 조합과 중원 라인의 활발한 공격 가담마저 불가능하다 봐야 합니다. 1득점 생산마저 녹록지 않은 과제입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수비 안정은 찾았습니다. 앞선 두 경기서 전부 무실점을 거뒀습니다. 박세진을 3백 한 축으로 기용하는 변화가 나름 괜찮습니다. 후방에서 빌드업 정확도를 높여 위험 지역서 패스가 끊기지 않을 뿐더러 발빠른 커버 플레이에도 강점이 분명합니다. 이번 라운드 비슷한 수비 기조를 가져갈 경우 대량 실점 위험은 넘길 수 있습니다. 홈 2점과 맞대결 전적 우세를 앞세운 전남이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물론 공격 성과가 미미하다는 한계가 있으나 한방 싸움서 성과를 내는 법을 압니다. 선수비 후 역습으로 승기를 잡을 공산이 높습니다. 직전 경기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아산이 하위권 탈출을 노리지만 전력 열세가 분명한 상황서 상대 수비 라인을 뚫어낼 재간이 없습니다. 실점 최소화 이상의 성과를 내긴 힘듭니다. 전남의 승리 또는 2.5점 기준 언더를 예상하는 쪽이 옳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7월 17일 20시에 시작하는 부산 아이파크와 안산 그리너스의 경기입니다. 우선 부산 아이파크는 지난 라운드 전남 전서 0대1로 패했습니다. 지루한 공방전 속 한방 싸움서 열세를 보인 결과였습니다. 리그 3경기 연속 무승으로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전반적인 시즌 흐름에 기복이 큽니다. 승점 3점을 오롯이 챙기기엔 난도가 높은 일정입니다. 수비 불안이 상당합니다. 수비 자원 전력 누수가 심합니다. 강민수가 이적 시장서 팀을 떠난 상황서 김동우와 이천웅, 박종우, 김정현이 전부 부상으로 스쿼드서 이탈했습니다. 기용할 만한 마땅한 대체 자원도 부족합니다. 심지어 올 시즌 리그 원정 경기당 평균 1.2실점을 내준 데 반해 홈에선 그 수치가 1.7점까지 상승합니다. 멀티 실점 이상을 염두에 둬야 하는 일정입니다. 변수는 공격입니다. 앞선 3경기서 전부 무득점에 그치긴 했으나 기본적인 공격력이 좋은 팀입니다. 컨디션 유지에 애를 먹던 안병준이 서서히 퍼포먼스를 끌어올리는 중이고 젊은 피 박정인과 이상원 역시 제 몫을 다합니다. 원정 경기당 평균 득점 1.3점에 반해 홈에서 그 수치가 1.6점으로 소폭 상승한다는 점 또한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1에서 2득점 생산은 어려운 과제가 아닙니다. 이어서 안산 그리너스는 지난 라운드 경남 전서 3대1 대승을 따냈습니다. 상대 수비수 퇴장 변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스코어 차를 넉넉하게 벌렸습니다. 최근 리그 5경기서 2승 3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무승부 비율이 높긴 하지만 꾸준한 흐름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번 라운드 마찬가지로 승점 확보에 성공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공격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주포 까뉴뚜 부상이 길어지는 상황서 대체 자원인 두아르테가 그 공백을 잘 메워주는 중이고 김윤도 또한 중앙과 측면을 반복해서 움직이며 활동량을 높입니다. 윙포워드 최건주마저 최근 경기서 빠른 기량 발전을 보여줍니다. 공격진 개인 기량이 물오른 상태라 멀티 득점 생산까지 기대해볼 만하다. 다만 올 시즌 연승 행진이 리그 7에서 8라운드 2연승 한 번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상승세를 오래 이어가지 못한다는 방증입니다. 특히 승리 이후엔 꼬박꼬박 대량 실점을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다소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며 후방 안정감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부산 강공을 유연하게 넘길 재간이 없습니다. 무실점 달성은 보다 난도 높은 과제입니다. 부산이 근소전력 우위를 앞세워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최근 기복이 심각한 상황서 공수 밸런스 붕괴가 두드러집니다.
그렇다고 안산 승리를 점치기엔 직전 맞대결 결과가 신경 쓰입니다. 득점을 주고받는 난타전 속 승부의 추가 쉽게 기울지 않을 전망입니다. 무승부 또는 2.5점 기준 오버가 그나마 확률 높은 선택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리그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